못하네. 아지르 좀 씨발. 아지르 왜 이렇게 처못해. 스킬을 쳐맞추질 못해. 왜 기창을 못 맞추냐. 아예 아지르 할 줄 모르면 처하지마 샘. 씨. <laughs> 정기 안 본 게 이상하다 이 씨발놈아.
우레 가볼까? 우레 가볼까? 어떻게 생각하시죠? 우레?
아, 영주가 시발이라고 보냈는데 밥 먹고 왔, 밥 먹고 왔더니 휴대폰에 테러가 와 있는 걸 보고 <laughs> 기겁을 하는 것 같은데. <laughs> 너무 좋군. 이게 며칠 만에 히오스야.
아, 너무 행복해.
이번 주 처음 하는 것 같은데 히오스.
이런. <gasps> 아야, 아프다.
아, 들어가고 싶다. 씨발 이건 못 참지.
아야, 아프다.
안돼! 어.
잠깐만, 이 자가라 새끼 왠지 딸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, 뭐야, 쟤, 쟤 뭐하노?
어 잠만. 이거? 이거? 겐지가 여기서 등장한다면? 저걸 못 잡네.
뭐야, 이 새끼. 아니, 이 녀석들 개고수들이었잖아.
왜요?
어?
어, 라인이나, 라인이나 먹으십시오. 쓸모없는 쓰랄님.
기다려봐. 내려오는 애 조져야 될 거 아니야.
조직이 뭘 조져? 조짐 당하게 생겼구만.
왠지 얘네 이거 안 올 것 같아.
<laughs> 나도 안 올 것 같아 근데.
진짜. 얘네 이거 절대 안 올 것 같아.
<laughs> 아, 저 피닉스 저 참을 수 있어 씨발? 저 피닉스 저거 참을 수 있어? 참아 있었네.
아, 뭐야, 이 새끼. 아, 씨발놈이.
안 오길 뭘 하나 씨발.
아, 메피야, 도와줘. 아, 그냥 네가 뒤져라. <laughs> 아, 얘 뭐야!
<laughs>
아, 이 새끼들.
아, 우리 호박 먹잖아 이 사람아.
아, 얘 새끼들 왜 이렇게 단합이 좋아, 갑자기.
님 우리 호박 뺏기고 있지 않습니까? 어떻게 할 겁니까?
<clears throat> 아니, 나랑 똑같이 K라는 애가 있는데 K 들고 갱을 바란다, 갱을 바란다고 노양심이라고 하는데, 아니 애초에 그 게임하는데 열 명이잖아요.
어?
그 열 명 중에서 내가 제일 잘하는 게 당연하잖아.
이거 우리 거 뺏기고만 살 거야? 아니, 우리 거 뺏기고만 살 거냐니까, 씨발.
근데 왜?
나 절대 못 참대, 이
어이가 없네.
가야지 씨발.
개새끼.
절대 못 참지.
나 절대 못 참대, 이 씨발놈.
네. 딱대. 너 뭐야 씨발.
아니 아저씨, 음.
어? 예.
그 팀에 게임을 하잖아요. 롤, 롤 하잖아요. 그리고 열 명 중에 내가 제일 잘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.
아니, 안 꺼져, 미친 개, 개 씨발 생채워 나오려나?
그러면은 팀원들이 나한테 희생해야 되는 게 당연한 건데 왜 희생을 안 하지?
안 꺼져? 안 꺼지냐고, 이씨.
어,
진짜 어이없는 새끼 씨발.
어이, 어이가 없네.
<laughs> 야 리듬이 판별 끝냈다. 어이가 없네 나왔다 지금. 자 헛소리를 해도 씨발 적당히 해야지.
아니 난 진심으로 이렇게 생각하는데 왜 공감을 안 해줘?
저 저 저 저 라그 새끼 미친 무슨 체력으로 지금 라인 너 너 너 거기까지 나와 있는 거야 너?
어? 어?
어?
어? 저 씨발놈 이거 겐지가 갑자기 쌔 하고 등장한다면?
아저씨 요즘 메이플 해요?
응.
아니 내가 하자 할 때 안 하고 왜 뭐 여자친구 생겼어?
응?
또 뭐 어디 생겼겠지.
음. 누가 꼬셨어?
좀 됐어. 응?
메이플 하자 누가 꼬셨어?
어? 그 처음엔 품에로 내가 꼬드겼다? 근데 제
응.
이 새끼는 꼬드겨도 왜, 왜 맨날 품에로 꼬드기는 거야?
품에 하다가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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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버 닫히면 어떻게 해요? 막 그러는 거야. 그러니까
이 새끼 뭐야?
아,
서버 서버 닫히면 어떡해요? 막 그래요. 걱정을 하는 거야. 그러니까 음 어쩌다가 얘기가 나왔어요.
아.
"그럼 본매를 할까?" 하는데
아이 씨발 차라리 그럴 거면 소울워커로 꼬드지 뭐 하는 거야. 아 그럼 내가 내가 봐 돌봐주잖아.
뭐야 뭐야 이 새끼들. 이거 참을 수 있어?
아예 소울워커 같은 거 절대 안 할걸?
아니 뭐 넌 넌 뭐야 넌 뭐야 넌 개새끼.
예?
그냥 그냥 개 처맞으려고 온 거야 씨발?
아이 소울워커 하면요 못 접어.
어? 구몬 소용돌이 치는 무기.
제가 뉴비 키우는 법을 알아서 이제.
근데 근데 소울워커 그 돈 벌면은 그 현금 회수할 수 있어?
예. 해서요?
아 이 새끼 존나
할 수 있죠.
음.
시끄럽네 씨발.
할 수 있나?
음.
볼륨 좀 줄여야겠다.
잘 팔려?
잘 팔리죠.
잘 팔려?
계정도 팔려요, 계정도.
음. 아 나 그 뭐지?
근데 메이플은 메이플만 못해요 그래도.
또 얘들 소리가 없으니까 허전하네.
음.
아, 아, 이 새끼들 존나 시끄럽네 씨발. 이거 나 싹 다 차단이다 이 쓸모없는 새끼들 이거.
<laughs>
어? 히오스 하는데 방해하지마!
<laughs> 뭔 백팔십 석이야. 전원 전석 히오스야 씨발.
백팔십 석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잠깐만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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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피닉스 저거.
여기 전원 히오스야 미친놈.
헉!
못 참지 씨발. <laughs> 절대 못 참지 씨발.
어, 이런.
너 뭐야 너 뭐야.
뭐, 뭐, 이 새끼, 이 새끼 그냥 씨발 소용돌이 치는 무기 스택이 되려고 아주 그냥.
너 뭐야 이 새끼야. 어? 씨발 어? 질풍참의 먹이가 되고 싶다 이건가? 아 너무
혹?
너무 상쾌한데? 님 님 저 탑에 저 벌 아이 저 참을 수 있어?
어? 아씨, 아씨.
저 벌어져. 지금 지금 씨발 제단이 나오는 게 중요해. 저 새끼들 보이는 게 중요해. 어?
보이는 게 중요하지, 씨발.
어딨어 이 개새끼야. 야야야 평탄 쳐봐. 아니 이 새끼는 패라고. <laughs> 뭐 패는 거야 지금.
어!
뭐 하는 거야?
어! 어! 어!
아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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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개병 뭐야 씨발.
<laughs>
아!
분충도 저런 분충이 없군.
아니 도결병 미친 새끼들이 내 수리검 막았습니다. 이건 내 탓 아닙니다. <sniffs> 어 줄종 고수인데?
아니 이 씨발놈, 너, 너 무슨 포지션 잡고 있는 거냐 너? 어?
<laughs>
어? 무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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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 같은 포지션 잡고 있는 거냐?
오 줄종 고수야? 아 나왔다. 나왔다 폭렬참.
아 살려줘! 아 미친 병신 병신.
류케.
<laughs>
<laughs> 아니 쓸모없긴 하지. <laughs> 님 님 님 저코박? 저코박?
어? 저, 저 코박?
참을 수 있습니까?
절대 못 참지. 어떻게 참아? 아, 이, 이 새끼 어디로 가는 거야?
저코박 못 참지 씨발. 당연히 먹어야지. 저코박이 아니라 우리 호박이지 씨발. 뭔 저코박이야. 저코박이랑 바로 뭐야 이 새끼.
어? 이 족같은 새끼 뭐야 이거? 그냥 뭐야?
뭐야 이거.
어? 니, 니 무빙 칠 거지? 어?
<laughs> 가게 두어라.
<laughs>
<laughs> 가게 두어라. 이미 그는 죽었다.
설마 이거 오나 얘? 설, 설마 이거 오니?
이 씨발 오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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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야지 뭘 뭘 뭘 걱정하고 있어.
오, 오 오면 오면 그냥 죽여버리면 되지 씨발.
어? 오면 죽여야지 뭘 걱정을 해 이 사람아. 어? 저 저 저 피닉스 저거 뭐야 이 새끼. 아씨 뭐야.
얘는 왜 이렇게 피가 까여있어? 아, 아 뭐야? 아니 이 새끼 너 너 너 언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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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씨발놈이.
<laughs> 불쌍한 라그. 옛날에 쓰라 좁혔는데.
야야야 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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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 소돌무 스택 소돌무 스택 좀 줘봐.
술 처먹고 소원을. 류키키켄. 넌 뭐야? 뭐냐고. 술 처먹고 와서도 씨발 소울워커 이벤트는 했다잖아. 저 병신 병신 새끼 저거.
대마시야! <laughs>
<laughs> 불쾌한 겐지. 아 너무 불쾌.
잠깐만 이거 바람의 은총? 아니야. 바람의 은총 에반가? 바람의 은총 에반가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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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는 데스!
저분은 그만 나는 딱이 풀따따기.
오, 오, 아!
<laughs> 뭐야 저 새끼 포탑에 지가 뒤진. 아 <laughs> 뭐야 이 새끼.
<laughs> 아, 씨발 새끼.
아 그마가 제일 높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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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참지 말고 서리 늑대 은총 찍을 걸, 씨발. 그럼 살았는데. <laughs> 근데 바, 근데 바람의 은총은 못 참지.
<laughs> 뭐 찍었는데? 아니 씨발 하면 좀 뭐야 이 미친 인간아.
<laughs> 아니, 내가, 어, 내가, 내가 광풍을 아예 뭐 찍으시던가.
아이 그러면 시바다 얘기를 찍는 수가 있습니다. 예?
내가, 내가 광풍을 가겠다는데 어떻게 막을 거야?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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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 락, 저 라그 새끼, 아.
저 저 새끼 뭐야? 류케케켄 류케케켄.
저거 씨발 다 쳐맞네.
<laughs> 응, 안 맞아줄 거야.
아니, 아니, 아, 좀 주제를 알고, 씨발놈아.
그러니까 주제를 알아야지.
<laughs> 주, 주제를 알고 좀.
<laughs>
이 새끼들 어디라고 자꾸 쳐들어와? 미친 거야 진짜?
그러니까. 와. 얘네 얘네 진짜 학습 능력이 없는 건가? 이쯤 되면? 저 치킨 한 마리 참을 수 있습니까?
못 참지 씨발. 어, 아!
참아진 것 같은데.
저는 못 참는데. 님,
님의 야수 야수정령 늑대는 참을 수 있다 하네요.
우리 호박 젠됐습니다.
씨발 뭐야 이거? 너 뭐야 새끼야.
제 광풍 없어.
<laughs> 자연스럽게 우리 오바. 뭐야 이 새끼. 너 뭐야?
아니 씨발놈아.
너 뭐야? 너 포지션 뭐야? 어, 어디 살아가려고 이 새끼가 어? 아 나 우리 매피 큐에 쫄아가지고 튕겨내기 있었어 씨발. 뭐야 이 새끼 뭐야 너.
이 새끼, 님 그 체력 맞음? 아, 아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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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픈 데스.
아닌 듯 아닌 듯 아닌 듯 아닌 듯. 아!
아.
<laughs>
광풍이 쿨이 빠르구나.
육십 초. 존나 짧아 저거.
내 광풍도 있습니다.
그거는 trash입니다.
아 씨발, 내 소돌무 스택 왜 이십이야?
<laughs> 질풍의 이동속도 증가 효과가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가 됐네요. 와 너무 사기야. 잠만 리밍이 와 저 미친 새끼 파열을 갔네? 뭐하는 새끼지? 죽고 싶다 이건가?
님 정, 정신이 또각? 아, 나 <laughs> 말, 말할 가치도 없었다 이건가?
아 그걸 왜 물어 지금 어? 라그 유성도 있고 지금 리밍도 있고 얼마나 많아. 그런 가짜는 질문 하지 마시오 진짜 예.
알겠습니다.
참을 수 없습니다 저. <coughs> 어? 이 새끼 이 새끼들 우리 탑 뽑하게 뭐하는 짓이야 지금.
한 놈, 한 놈은 내려올 텐데. 뭐야? 아니, 너 이 새끼는 뭐야, 씨발. 안 꺼져? 야, 너 막말할 거지, 씨발놈아.
<laughs> 지가 내려주네.
띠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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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링.
어 용파가 왔어? 용 타고 왔어? 용파 튕겨내기!
아, 아, 아픈 데스.
아 불쾌한 심한.
얘네 뭔데 좆빨려? 우리가 너무 잘하나?
류게켄. <laughs>
뭐야? 뭐야, 어떻게 땄어? 어떻게 땄노? 아, 이거 이렇게 끝낼 건가? 너무 재미를 못 봤는데?
안 끝났는데 그래도. 아 불쾌하게 정신일도로 일 대 오 오 킬 하는 거 그 정도는 해야 좀 게임을 했다고 할 수 있는데.
강풍이라고 하시죠. 틱틱틱!
<laughs> 아 일 대 오 할 데 없나? 정신일도 찍고 일 대 오 하고 싶은데. <clears throat> 아 이 족밥 새끼들 왜 이렇게 못해? 님 제가 불쾌하게 스프레이 뿌리고 춤추겠습니다. 불쾌하게 춤추기. 불쾌하게 튕겨내기.
아, 저러다 참교육 당해야 되는데, 씨발.
<laughs> <laughs> 불쾌하게 스프레이 뿌리기.
어, 내 영웅들에게도 이 선물을 선사하지.
불쾌한 질풍참.
안 꺼질 건데. 안 꺼질 건데. 띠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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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링.
<laughs>
<laughs> 어, 이 이런 병신 새끼가 다 있어, 씨발. 아, 살려줘.
정신이 것 같은데.
살려주는 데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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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<laughs> 정신이 것 같은데. <laughs> 어 얘네 지금 겐지가 등장했는데도 아직도 저러고 있어. 불쾌한 심한. 불쾌한 튕겨내기. 불쾌한 평타 초저적. 아 너 뭐야 너 뭐야 어? 너 지금 빨리 안 뛰어? 불쾌한 추진력. 와! 와!
<laughs> 존나 불쾌해.
<laughs> 불쾌한 도주. <laughs> 응 못 쫓아오지롱.
아, 저 내가 퇴사했으면 역장으로 바로 막았는데, 씨발.
<laughs> 아이 씨발. 존나 사악하네 씨. <coughs>
진짜 바로 막았는데, 씨발. 아, 이걸 뭐, 이걸 뭘 가지?
님이 그러고 또 입니까? 잠깐만.
시칼? 바람질주? 당연히 바람질주지.
아 이 이 이 피닉스 이거 분명히 깝친다 이거 이 새끼. 진짜 구십오 퍼센트 확률로 깝친다 이거. 안 깝치네요 씨발로.
안 깝치면 피닉스를 하면 안 되는데.
암. <laughs>
왜, 왜 안 깝치지?
저 새끼 저 체력으로 뭐 하는 거야 지금?
<clears throat> 저
아, 저 마스터고리 볼 때마다 병신 같네 저거.
저의 엄청난 고리 하나를 보십시오.
<laughs>
만 골드짜리 고리 씨발.
어? 저 새끼 님, 님 방금.
어, 이 새끼 뭐야? 이 새끼 뭐야?
야야, 질풍 스택 줘봐 줘봐 줘봐.
띵띵띵.
아니 아니 좀 좀 좀 좀 좀 줘봐라 좀.
존나 빨라.
어?
<laughs>
아, 너 뭐야, 뒤질래 씨발려나? 어?
<laughs> 뒤 뒤진 건 님인 것 같은데. <laughs> 오!
아, 클라스.
<laughs>
<laughs> 니 봤습니까? 바람의 은총의 힘을 씨발. <laughs> 내가 이걸 이걸 보고 찍은 거야. 어?
<laughs> 정보 십삼 레벨 더 많이 채워준다. <laughs> 디 안 벗으면 그거보다 더 많이 찬다.
제 추가 이동 속도 늘어난 거나 보십시오. 훅! 파키네!
아, 불쾌하게 자가라 따고 살아가야 된대.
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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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.
<clears throat> 저 튀어요?
<laughs>
아니, 아직 있나?
이거 먹을 거야? 난 안 먹어. 와, 씨발. 님 이거 삼 타가 삼백씩 들어가는데?
어, 한 아이요?
이거 존나 센 거 아니야?
삼백? 어, 그것도 세. 어, 데미지는 세. 약하진 않아. 근데 투사 정도만 돼도 파뎀이 더 세.
야, 이거 안 막니 얘들아?
<laughs> <clears throat> 아, 이 씹게이들 약간 재밌을 수가 없는데.
아, 이 개새끼들.
아.